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니라. 여기서 우리가 이상하게 생각하는 거 있습니다. 여기는 죄가 왕노릇한다고 나오죠? 그러면 죄의 반대는 의입니다. 의. 의가 왕노릇해야 된다고 하는데 그 대신 무엇이 왕노릇한다고 나와 있습니까? 은혜가 왕노릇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간단합니다. 죄를 상대할 수 있는 적수는 의로운 사람이 아닙니다. 죄를 상대할 수 있는 적수는 사람 안에 있는 어떤 의로운 것이 아닙니다. 의롭다고 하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죽으신 예수의 은혜가 죄를 이깁니다. 우리가 죄를 범하지 않고 살 수 있는 순간이 있었다면 철저하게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요. 우리가 죄를 범하고도 절망하지 않고 일어설 수 있었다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은혜가 왕노릇한다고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은혜가 왕노릇해야 합니다. 더욱 넘치는 은혜를 받는 사람은 은혜가 우리 삶을 통해서 왕노릇하는 것을 체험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죄는 무엇이나 탈취해버리고 항상 우리를 낙심시키지만은 하나님의 은혜는 인색함이 없이 주고 또 줍니다. 관대함과 아량이 은혜의 본질입니다. 은혜 위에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은혜를 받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는 것은 우리의 수치입니다. 죄는 작을수록 좋고 재물은 적당할수록 좋다고 합니다. 은혜는 많을수록 좋은 것입니다. 은혜만은 넘치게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더욱 넘치도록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은혜는 어떤 제한을 두지 않고 하나님이 부어주신다고 약속하신 축복이기 때문에 은혜는 넘칠수록 좋고 충만할수록 좋은 것입니다. 마음속에서 고개를 드는 죄 있습니까? 그것으로 인해서 고통당합니까? 현재 자주 빠지는 죄로 인해 근심합니까? 과거의 죄를 돌이켜보면서 두려워합니까? 예수님을 더 열심히 찾으십시오. 하나님의 더욱 넘치는 은혜를 구하십시오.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더 넘친다는 사실은 진리입니다. 진리입니다. 우리는 이 은혜 받아야 합니다.